오늘 본 말씀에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어떠한 은총과 긍휼을 베풀어 주셨는지 후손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시편 칠십팔 편이 후손들에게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계속해서 설명드린 바가 있죠. 지난 역사 속에서 이스라엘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도 않았고 주님께서 들려주신 말씀에 순종하지도 않았습니다. 분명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삶 속에서 수많은 기적과 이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크고 위대하신가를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애굽 땅에 열 가지 재앙을 내리셔서 자기 백성들을 구원해 내셨습니다. 애굽의 군대가 이스라엘을 추격해 올 때에는 홍해를 가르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사십 년간 광야에서 생활했을 때에는 그들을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보호하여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이 배고플 때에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리셔서 그들의 주린 배를 채우셨습니다. 이스라엘이 목마를 때에는 반석에서 물을 내게 하셔서 그들의 갈증을 해소하셨습니다. 또 대적들이 이스라엘을 공격할 때에는 하나님께서 친히 이스라엘의 선봉장이 되어 주셔서 모든 적들을 물리쳐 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모든 것을 공급하셨고 그들의 모든 삶을 책임지셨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모든 발걸음을 인도하셨습니다. 지난 역사의 발자취를 되짚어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고 그들을 위해서 일하신다는 확실한 증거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자기들 눈으로 이 모든 일들을 똑똑히 보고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만큼 완악하고 어리석은 본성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묘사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 어떻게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받았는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들의 모습은 참으로 보잘것없어 보입니다. 죄로 인하여 타락하고 결국에는 멸망당하는 모습을 보면 그들에게는 아무런 소망조차 없어 보입니다.
이스라엘은 참으로 악했습니다. 어리석었습니다. 조금 순화해서 말하면 연약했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에 비추어 오늘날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스스로의 모습을 돌아보면 어쩌면 당시 이스라엘의 모습과 별반 다르지 않아 보이기도 합니다. 더한 모습을 지니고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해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하나님 앞에서 부족하고 불순종하는 모습을 일삼는 인간에게는 과연 어떤 소망이 있을까요? 아무리 생각해 보아도 인간은 참으로 어리석고 완악하고 연약한데 과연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고 또 무엇에 기대어서 살아가야 할까요? 그런데 오늘 본 말씀을 기록한 시편 기자는 인간이 참으로 악하고 어리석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소망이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비록 인간이 완악하고 패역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인간들을 불쌍히 여기시기 때문입니다. 본문 삼십팔 절 말씀을 보면은 오직 하나님은 긍휼하심으로 말씀합니다. 오직 하나님은 긍휼하심으로. 하나님은 긍휼하시다. 사람을 보고 세상을 바라보면 아무런 희망도 소망도 찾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면 우리는 참된 소망과 기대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주님께서 창조하신 사람을 그리고 온 세상을 불쌍히 여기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자신들의 인생 속에서 하나님을 제대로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제대로 바라볼 때야만이 하나님의 긍휼이 무엇인지 알 수 있고, 하나님을 제대로 바라볼 때야만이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온전히 깨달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바라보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우리의 눈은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어리석고 악하고 연약한 인간의 모습, 그리고 세상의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 불완전한 사람의 모습 때문에 실망합니다. 악하고 어지러운 세상의 모습으로 인해서 또다시 실망합니다. 그러다 보면 좌절합니다. 깊은 우울감에 빠지기도 합니다. 이러한 삶은 마치 아무런 빛도 보이지 않는 칠흑 같은 어둠 속에 깊이 잠긴 것과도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한다면 그러한 삶을 사는 것을 결코 원치 않으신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이 어둠에서 빠져나오기를 원하십니다. 그들에게 찬란한 빛을 비춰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그들이 더 이상 자신의 연약함을 바라보지 않고 완전하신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면서 살기를 진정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살아야만이 이스라엘이 이스라엘다울 수 있고 성도가 성도답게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 오늘 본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연약하고 보잘것없는 인생이 하나님을 제대로 바라보아야만 하는 그 이유가 무엇인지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오직 주님의 얼굴만을 구하면서 살기로 다시 한번 결단할 수 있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첫째는 주님을 제대로 바라보지 않으면 그 인생은 헛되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제대로 바라보지 않으면 그 인생은 헛되고 헛됩니다. 삼십이 절, 삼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이 절, 삼십삼 절입니다. 시작. 이러함에도 그들은 여전히 범죄하여 그의 기이한 일들을 믿지 아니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날들을 헛되이 보내게 하시며 그들의 햇수를 두려움으로 보내게 하셨도다. 아멘. 삼십삼 절을 보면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의 삶의 모습을 가리켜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날들을 헛되이 보내게 하셨다. 또 그들의 햇수를 두려움으로 보내게 하셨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 앞에 불신앙으로 일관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특징을 가리켜서 두 가지로 말씀합니다. 하나는 헛되다는 것이고 또 하나는 두려움이 가득하다는 것입니다. 먼저 헛되다라는 말은 보이지도 않고 만질 수도 없는 바람과도 같다는 뜻입니다. 또 두려움이라는 말은 느닷없이 닥치는 멸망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주님께 불순종하는 삶은 마치 바람과 같이 인생의 방향성을 상실할 뿐만이 아니라 인생의 그 어떤 어려움도 견뎌낼 힘이 없다는 말입니다.
시편 칠십팔 편의 전반부를 보면 자기들의 욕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인하여 징벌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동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죄악에 대해서 오래 참으셨습니다. 그들을 계속 기다리셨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의 죄악은 도무지 그칠 줄을 모릅니다. 그러나 지난 역사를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죄를 범하는 중에도 그들을 오랜 시간 동안 용서하셨고 오랜 시간 동안 수많은 기적과 이적으로 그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셨습니다. 저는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불순종했음에도 그래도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볼 때마다 때로는 이런 생각을 해볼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도 이스라엘이 그 정도 은혜를 받았으면 이제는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께 잘해야 하는데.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모습을 성경에서 보면 해도 해도 너무하다는 생각이 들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결국 주님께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바로 이러한 모습을 가리켜서 시편 기자는 삼십이 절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러함에도, 삼십이 절에서 이러함에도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러함에도 그들은 여전히 범죄하여. 여기서 이러함에도라는 말 속에는 이러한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을 경험했음에도, 수많은 이적을 통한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받았음에도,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경험했음에도, 바로 이러함에도라는 말 속에는 이러한 의미가 들어있는 것이죠. 이러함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끝끝내 주님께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결국 이스라엘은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짐으로 인하여 앞서 시편 기자가 삼십삼 절에서 이야기했던 인생의 허무함, 인생의 두려움 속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하고 주님께로부터 멀리 떠나버린 인생은 결단코 행복할 수 없고 평안할 수 없음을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인생 속에 하나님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반드시 깨달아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삶 속에서 인생의 덧없음과 여러 가지 두려운 상황들을 다 경험해보고 나서 마지막 순간에라야 그때서야 하나님을 찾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진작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진작에 하나님을 의지했더라면 참 좋겠는데 굳이 인생의 모든 어려움을 다 겪고 나서야 밑바닥에 이르게 되면 그때서야 아, 이제부터 나 하나님 좀 믿어봐야겠다라고 말하면서 교회에 나오는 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물론 늦게라도 교회에 나오는 것도 참으로 귀한 일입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일찍 주님을 알고 믿었더라면 하는 아쉬움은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주님을 더 일찍 알고 더 일찍 영접했을 때에 인생 속에서 더욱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부터라도 다시 한번 주님을 제대로 바라봄으로 인하여 진정으로 가치 있는 삶을 누리기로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하면서 사는 인생에는 그저 헛됨과 두려움만 가득할 뿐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을 제대로 바라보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풍성한 삶을 다 함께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둘째로, 주님을 제대로 바라보지 않으면 그 인생은 쉽게 요동칩니다. 주님을 제대로 바라보지 않으면 그 인생은 쉽게 흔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삼십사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삼십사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들을 죽이실 때에 그들이 그에게 구하며 돌이켜 하나님을 간절히 찾았고 하나님이 그들의 반석이시며 지존하신 하나님이 그들의 구속자이심을 기억하였도다. 그러나 그들이 입으로 그에게 아첨하며 자기 혀로 그에게 거짓을 말하였으니 이는 하나님께 향하는 그들의 마음이 정함이 없으며 그의 언약에 성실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아멘. 삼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이 그들을 죽이실 때에 그들이 그에게 구하며 돌이켜 하나님을 간절히 찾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무슨 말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죄악을, 죄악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심판을 계속해서 경험합니다. 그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회개를 반복하지 않습니까? 사사기의 내용을 보게 되면은 하나님 앞에 범죄해서 심판받고 부르짖고 구원받고 다시 범죄하고 심판받고 부르짖고 구원받고 이러한 패턴이 계속 사사기에서 반복되잖아요. 그런데 이러한 패턴은 사사기뿐만 아니라 성경의 모든 내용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범죄하고 심판받고 부르짖고 구원받고 이러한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이야기를 시편 기자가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을 당할 때마다 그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회개를 반복했다는 것이죠. 그들은 하나님의 징벌과 심판을 받을 때마다 이렇게 외쳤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반석이십니다. 하나님은 지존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 좀 불쌍히 여기셔서 구원하여 주십시오. 하지만 그러다가 하나님께서 심판을 멈추시면, 심판을 거두어 가시면 그들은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시 죄악의 길을 걸어가곤 했습니다. 불과 며칠 전에는 하나님 앞에 울고 불고 하면서 잘못했습니다 말하면서 주님께 용서를 구했습니다. 그러나 금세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또 저버리고 자기들 마음대로 살기를 즐겨 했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전에 회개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룻밤 사이에 너무나도 쉽게 변해버렸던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향한 그들의 마음은 정결하지 않았고 성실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애초에 그들의 회개 자체가 진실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부분에 대해서 시편 기자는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었던 근본적인 문제에 대해서 삼십칠 절에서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삼십칠 절 말씀 보시면 시편 기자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하나님께 향하는 그들의 마음이 정함이 없으며 그의 언약에 성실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을 향한 진실함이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성실함도 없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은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고 중심을 다하여 주님을 섬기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진정 자기 백성에게 원하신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을 향한 중심입니다. 그 옛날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품었던 그 마음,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중심, 하나님을 경외하는 중심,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그 중심, 바로 이러한 중심을 주님께서는 원하고 계십니다. 만약에 주님을 향한 이러한 중심이 없다면 우리의 믿음은 쉽게 요동칠 수밖에 없습니다. 마음도 요동칩니다. 우리의 영혼도 요동칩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 자체가 요동을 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을 향한 진실된 마음, 성실한 마음으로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굳건한 반석과 같은 그 믿음을 우리가 다 함께 소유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제대로 바라보고 주님을 성실하게 섬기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을 제대로 바라볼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을 알 수 있습니다. 주님을 제대로 바라보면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긍휼이 무엇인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삼십팔 절, 삼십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하나님은 긍휼하심으로 죄악을 덮어주시어 멸망시키지 아니하시고 그의 진노를 여러 번 돌이키시며 그의 모든 분을 다 쏟아내지 아니하셨으니 그들은 육체이며 가고 다시 돌아오지 못하는 바람임을 기억하셨습니다. 아멘. 삼십팔 절 말씀 보시면 오직 하나님은 긍휼하심으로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어떠한 긍휼을 베푸시는지에 관하여 이어지는 구절에서 말씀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긍휼은 죄악을 덮어주심으로써 드러납니다. 삼십팔 절의 중간 부분을 보시면 긍휼하신 하나님께서 죄악을 덮어주시어 멸망시키지 아니하시고 말씀하죠. 분명 이스라엘은 하나님 앞에 셀 수도 없는 많은 죄악을 저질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즉시 멸망당하지 않았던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심으로 그들의 죄악을 덮어주시고 용서하여 주셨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하나님의 긍휼은 진노를 여러 번 돌이키는 모습으로 드러납니다. 삼십팔 절 하반절을 보시면 그의 진노를 여러 번 돌이키시며 그의 모든 분을 다 쏟아내지 아니하셨으니 말씀합니다. 분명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죄악을 심판하신 분이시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의 죄악을 보시고도 즉시 진노를 내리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의 죄악에 대해서 인내하시고 또 인내하셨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긍휼은 자기 백성의 연약함을 이해하시는 모습으로 드러납니다. 삼십구 절 말씀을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은 육체이며 가고 다시 돌아오지 못하는 바람임을 기억하셨음이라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주님께서 이스라엘을 친히 선택하셨다 하더라도 그들이 얼마나 어리석고 약한 존재인지, 그들이 얼마나 완악한 존재인지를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사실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서 저지른 죄악들을 보면은 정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당장에 심판하시고 멸망시키셔도 할 말이 없을 정도로 그들은 주님 앞에서 너무나도 패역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그러한 이스라엘이 연약한 육체이고 또 바람과 같이 이리저리 휩쓸리는 참으로 보잘것없는 존재였다는 사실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불쌍히 여기셨고 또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그래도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기나긴 역사를 이어올 수 있었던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이 그럴 만한 자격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모든 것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고 하나님의 긍휼 때문이었습니다. 이 시간 이스라엘의 모습에 비춰서 잠시 우리 스스로의 삶을 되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지내올 수 있었던 것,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는 것, 그래도 우리가 지금까지 많은 것들을 누리면서 살 수 있었던 것, 무엇 때문에 가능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우리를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까? 예수님은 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까? 왜냐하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하나님의 긍휼이 그만큼 측량할 수 없을 정도로 크고 놀랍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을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얼굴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날마다 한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얼굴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주시는 넘치는 은혜와 사랑에 힘입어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풍성한 삶, 넘치는 복을 다 함께 누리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진정 주님을 제대로 바라보면서 살아야 합니다.
주님을 제대로 바라보지 않으면 그 인생은 헛됩니다. 주님을 제대로 바라보지 않는 그 인생은 쉽게 요동치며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어지럽고 혼란스러운 이 세상의 한복판에서 다시 한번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 제대로 고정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바라볼 때에 우리 모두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눈빛을 보게 될 것입니다. 나를 사랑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주님의 눈을 바라볼 때에 인생의 모든 두려움은 사라질 것입니다. 주님의 눈을 바라볼 때에 인생의 모든 어둠과 허무함도 사라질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눈을 바라볼 때에 우리는 주님만이 주실 수 있는 회복, 주님만이 주실 수 있는 치유, 주님만이 주실 수 있는 참된 평안, 그리고 풍성한 삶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 시간 다시 한번 주님을 제대로 바라보기로 믿음으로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서 주어진 인생 가운데 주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승리하면서 살기로 결단하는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